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 오늘은 동해시 묵호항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는 일 층짜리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초등학교 관사 건물로 사용하다가 현재는 공실로 남아있는 매물입니다. 동해시 교육지원청에서 공개 입찰로 매각에 나온 물건이에요. 함께 볼게요. 동해고속도로 망상 톨게이트에서는 사 점 칠 킬로미터, 차로 구 분 정도 묵호 등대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에서 묵호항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차로 삼 분 정도 가시면 시원한 동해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사문재 언덕에서 촬영 시작할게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언덕을 넘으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어요. 왼쪽은 창호초등학교, 오른쪽은 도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수리과학정보 체험센터입니다. 교실에서 동해바다가 보일 것 같아요. 오늘 매물은 초등학교 관사 건물입니다. 언덕을 내려가서 좌회전을 합니다. 길 옆에 차를 세워놓고 걸어가 볼게요. 여기는 사찰인 것 같아요. 그 옆에 오늘 매물이 있어요. 공매번호 이공이사 공육공공 공사칠팔구사 일 차 최저 입찰 가격은 구천칠백사십구만 육천칠백팔십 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됩니다. 현관문이 잠겨 있어요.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 마당에 풀이 많이 있네요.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죠? 곳곳에 칠도 많이 벗겨져 있고 얼룩도 많이 있습니다. 야외 수도도 있는 것 같아요. 외벽은 튼튼한 벽돌 건물로 지어졌어요. 방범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담장이 튼튼합니다. 창문까지 풀이 자라고 있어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철계단이 있습니다. 부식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건물 뒤에는 정원수가 있는데요. 돌배나무, 가래나무로 확인이 됩니다. 뒤쪽 마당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대지 앞뒤 공간을 두고 가운데에 건물을 지었어요. 이쪽에는 원두막이 있고 위성사진에는 주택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저 멀리 아파트 너머에 동해바다가 살짝 보이네요. 이 층 집을 짓는다면 오션뷰가 가능합니다. 이쪽 담장도 상당히 높아요. 카메라를 길게 빼서 찍고 있습니다. 바닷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현관 위에 소나무는 소나무 씨가 싹을 틔운 것 같죠? 여긴 예전 로드뷰 사진에서 구옥주택으로 나오는데요. 새롭게 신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 마당도 깔끔하게 포장하고 폴딩도어 창문이 있는 별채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옆집이 자꾸 눈길이 가는데요. 오늘 매물도 이렇게 리모델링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철기둥이 많이 있는데 명태를 말리는 거치대로 사용하시는 시설이에요. 덕장 시설입니다. 명태를 말려서 묵호태로 나갔는데 현재도 운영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저 멀리에 묵호항이 보입니다. 예전 어른들은 묵호항에 들어온 명태를 이곳 덕장마을까지 지게로 운반해와서 바닷바람에 명태를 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묵호항 언덕길이 논길처럼 질퍽하다고 해서 논골길 같다, 논골담길로 불렀다고 합니다. 언덕 위의 동네라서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기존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쓰시거나 여유가 된다면 건물 철거 후에 예쁘게 건물을 새로 올려도 좋을 것 같아요. 오후해가 집안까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남서향 배치입니다. 현장에서 바로 철수하지 않고 가까운 곳에 있는 택지에 다녀왔어요. 삼 번 아파트인데요. 예전 봄날은 간다 영화에서 주인공 이영애 씨가 살던 아파트입니다. 주인공 유지태와 이영애가 포옹했던 곳입니다. 이쪽은 동해시에서 조성한 월소지구 택지개발지역입니다. 예전부터 마음에 들었던 곳인데요. 잠깐 들러보았어요. 이천십이 년에 평당 팔십사만 원, 백 평 내외 평균 일억 원에 택지로 분양을 했습니다. 현재는 평당 이삼백만 원의 매매 광고가 올라오네요. 월소지구 택지 지적도입니다. 총 백구십 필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묵호항 언덕 위에 있어서 오션뷰가 가능한 곳이에요. 곳곳에 예쁜 주택들도 있고 비어있는 곳도 있습니다. 차를 타고 한번 돌아보았는데요. 부동산 현수막이 꽤 많이 있네요. 건물, 땅 매매가 있습니다. 조금 외진 곳이지만 한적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해안도로와 연결된 길이 있습니다. 시원한 동해바다를 혼자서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대략적인 지적 경계 확인할게요. 묵호진동 팔십오 다시 백팔십일, 대지는 구십삼 평입니다. 공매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동해시 묵호진동 팔십오 다시 백팔십일, 물건 종별은 단독주택, 토지 면적은 구십삼 평, 건물 면적은 십육 평입니다. 집행기관은 강원특별자치도 동해교육지원청 공유재산 매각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입찰정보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부터 십이일까지 일 회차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개찰은 칠월 십오일입니다. 최저 입찰가는 구천칠백사십구만 육천칠백팔십 원 이상을 제시하셔야 합니다. 일반 경쟁 최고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동해 창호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학교 관사로 사용했던 건물이에요. 단층 건물이고 조적조, 슬라브 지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토지는 대지 구십삼 평, 토지 공시지가는 평당 삼십구만 원입니다. 총 공시지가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입찰 공고 자료의 대지 감정가는 팔천백만 원, 건물 감정가는 약 천오백만 원으로 평가했어요. 대지는 평당 팔십칠만 원, 건물은 평당 구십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입찰 전 재산 현장 확인, 토지대장 지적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건축물 대장, 등기 등 관련 공적 장부를 열람 후에 입찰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공매 부대 조건에도 현 상태로 매각하고 각종 공부와의 불일치, 주변 이익과의 분쟁사항, 명도 철거 등 모두 매수자의 책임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지적도입니다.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 세로가 긴 세장형 토지입니다. 매물 뒤에는 임야 사백오십삼 평짜리 준보전 산지가 있어요. 뒷집과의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정확한 경계 측량이 필요해 보여요. 매물 옆에 새로 지은 집은 임야 오십칠 평입니다. 현장에서 봤을 때는 옆집이 더 넓어 보였어요. 교육청에서 제공한 사진입니다. 주방 싱크대가 있고 천정은 일부가 뚫려 있어요. 공실 상태라서 벽지도 일어나고 곰팡이도 피었네요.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 구조입니다. 화장실 공간은 넓습니다. 방 안에도 곰팡이가 많이 쓸었어요. 벽에 금도 간 것 같아요.
오늘 물건을 입찰 받으신다면 건물에 대한 안전 진단검사가 꼭 필요해 보입니다. 채광은 참 좋아요. 주변 지도입니다. 오늘 매물은 묵호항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요. 집 앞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주변에 구축 아파트, 단독주택, 펜션이나 덕장시설 등이 있습니다. 묵호항 묵호등대와 논골담길, 최근에 조성된 도째비골이 근처에 있어요. 칠 번 국도 고속도로와 가까워서 시내 외곽으로 이동도 수월한 편입니다. 오늘은 동해시 묵호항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는 일 층짜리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어요. 초등학교 관사로 사용하다가 현재는 공실 상태로 공매에 나왔습니다. 건물과 담장을 재보수해서 쓰셔도 좋고 이웃집처럼 건물 철거 후에 재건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가면 좋을 것도 같습니다. 일, 이 차 유찰 후에 좀 더 낮은 금액으로 공매에 나오면 좋은데 현재는 일 차만 진행합니다. 좀 아쉬워요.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현장 답사 후에 입찰 기일에 맞춰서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인터넷 온비드에서 공개 입찰로 진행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